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TV입니다. 교계 소식으로 지금 한참 이제 9월 총회가 우리 한국에서 오랜 전통으로 내려오고 있는데요. 예장 백석측은 지금 합동측, 통합측 이런 데서는 다 지금 우리 한국의 가장 큰 뭐 교단들, 장로교회들은 지금 오늘 월요일부터 4, 5일 동안에 이렇게 전체가 다 열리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예장 백석측은요, 조금 달리 지금 다른 데는 다 전통적으로 110회로 이렇게 평양에서부터 내려오는데 여기는 48회로 해가지고 교단 내 생긴 지가 오래되지를 않죠. 그런데도 3대 교단에 지금 들어가는 이런 기염을 토하면서 성장한 교단이 백석측인데 교단에서요, 이번 예장 백석측 담임 목사 정년이 무제한 가결을 했다. 정년 무제한 가결을 해서 이 파문이 얼마만큼 어떻게 일 것인가. 자, 이것은 결코 지금까지 참 마음 졸이면서 이 시골 교회 이런 데 또 이 미자립 교회는 또 뭐 후임자가 들어오지를 못해서 어려움이 있다 이런 말도 있었지만은 이 전체적으로는 이것이 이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게 완전히 이 세상이 교회를 모범을 보이면서 따라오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건 완전히 어떤 세속화의 하나의 가장 앞장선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냐. 자, 여기에서 백석측만 이렇게 가장 먼저 앞전에 75세를 먼저 가결을 해가지고 그 교단으로 아, 몸 건강한데 나는 더 하겠다 해가지고 탈퇴를 해가지고 천교회가 더 그쪽으로 갔다는 것입니다. 뭐 교회 하여간 교단 성장시키는 데는 어떤 일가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살이 이렇게 불어났는데 이번에 또 75세에서부터 유일하게 75세 아마 그 교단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따라가고 있는데 이제는 무제한 이 법을 고쳐버렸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제한 가결 파문, 여기에 어떤 교회와 신앙이라고 하는 이런 매체에서는요, 예장백석 담임 목사 정년 무제한 가결 파문 이렇게 써놨는데 제가 몇 가지로 알려드리도록 한번 이 해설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내용을 보니까요. 자, 여기에 70헌법, 그러니까 72조 2항 개정인데요. 교회 요청 시 담임 목사 정년 제한을 안 받아. 교회가 요청하면은 이건 뭐 어느 목사든지 뭐 요청하도록 하면은 이게 다 뭐 거의 다 된다고 봐야죠. 그래서 48회 정기총회에서 담임 목사 요청 시 여기에 제한을 교회의 요청 시 담임 목사 정년이 제한받지 않는다. 요렇게 문안으로 고쳐버렸습니다. 25년 9월 15일부터 9월 15일 얼마 요 5일 전에 이미 했네요. 백석 대학교의 강당에서 진행된 48회 정기총회 둘째 날 회무에서요. 충남노회가 제출했네요. 담임 목사 정년 개정안 일부 내용에 관한 논의가 진행됐는데 27조 2항 항존 직원의 정년은 75세로 한다는 조항을 삭제를 하고 담임 목사 직분은 그 조항 내용에서 담임 목사 직분은 예, 이렇게 썼습니다. 담임 목사의 직분은 예, 교회가 적법한 절차에 의해 요청할 때 정년의 제한을 받지 아니한다. 이 조항을 추가를 했네요. 예, 그러니까 자, 이게 이제 이 시행세칙 안에는요, 이 제20조 3항 원안에는 정년 후 미자립 교회의 경우에 교회의 공동의회, 이제 세칙 뭐 이렇게 세칙 같은 거를 부칙을 정해놓기를 이렇게 공동의회 결의로 미자립 교회 경우에 계속 시무할 수가 있다. 정년 후 미자립 교회 등의 경우에 교회의 공동의회 결의로 계속 시무할 수 있다. 이렇게 하고 곧 붙인 것이 담임 목사 이외의 노회나 총회의 다른 공직은 맡을 수가 없다로 개정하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뒤에 등을 추가해가지고 모든 교회에 해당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 담임 목사 사실상 은퇴 없이 평생 담임 목사직을 유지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줬다. 요런 뭐 편법이라 그럴까요? 요런 길을 열어가지고 아주 교단 중에서 앞서버렸습니다. 자, 요런 결정을 내리고 나면은 이 담임 목사 정년 제한 철폐와 같은 결의가 이제 내려지고 다른 교회도 그 총회도 이게 이제 따라서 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이 많이 이제 합동 측에서도요, 가장 그 참 뭐 보수적이고 모범적이라고 이 큰 교단이 73세 헌의안이 올라왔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번에 결정이 될지 안 될지 다 이제 아직 목사가 아직까지 기력이 있으니까 아, 저쪽으로 옮겨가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갖는다는 겁니다. 백석 측으로. 자, 이렇게 되어지면은 교단마다 정년 철폐, 정년 연장, 무제한 이런 조치가 교단마다 가속화 되면은 어떤 문제가 일어나느냐? 부장력, 교회의 성장 동력을 활력을 읽어버릴 가능성이 많고 젊은이들의 공감과 소통의 접점이 더욱더 약화되고 한국 교회가 늙어가 버리는, 예. 그리고 문제가 무엇이냐 하면은 젊은 이들의 일자리가 너무도 없어지면서 부목사, 전도사 갈 곳이 없어지는 정체 현상이 생겨나서 그렇잖아도 지금 교회가 싱싱하지를 못하고 이렇게 이렇게 노쇠화되어가는 한국 교회인데 이렇게 전도사가 갈 곳이 없다는 겁니다. 개척을 하기도 너무도 어려운 시대가 되어버렸고요. 이렇게 앞차가 비껴줘야 되는데, 자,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결정은요, 교단 이기주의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단 이기주의. 예, 이것은 니 교단 내 교단 할 것 없이 뭐 조금 유리하다 싶으면은 뭐 눈치 볼 것 없이 그냥 우리 교단부터 먼저 이렇게 때려서 개정을 해가지고 끌어모으자. 뭐 쉽게 말하면은 그런 기득권, 그리고 일청교 이런 그 교회를 교단 이기주의, 백석이 제일 먼저 이렇게 75세로 했다가 이 몸집을 불린 다음에 또 이렇게 지금 다른 데는 70세도 안 된다, 65세로 하자, 이렇게 해서 그 모범을 보인 목사님들, 옥하는 목사님이라든지 이런 사람, 이런 여러분들, 이동호, 김동호 목사라든지 여러 사람들은 중도에 65세에 그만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laughs> 이렇게 75세까지 가면은 죽을 때까지 하자는 거죠. 자, 이게 이 75세가 아니라 이제 제한을 무제한을 해버렸다. 이것이 목사의 기득권을 가지고 목사 이기주의, 교단 이기주의, 이런 이기주의가 한국 교회를 넓게 만들고 더 뒷걸음을 치게끔 만드는 것이다. 한국 교회의 미래를 어둡게 만드는 것이고 젊은 이들에게 고개를 돌리게 만들고 갈 길을 막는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자연 이런 현상이 이제 앞으로 어느 교단도 다 따라서 이렇게 가게 될 가능성이 많은데요. 교회가 세상을 우리가 세상을 리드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은 그런 지금 <laughs> 하는 데가 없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세상에서는 권력이 있는 분들 65세 은퇴를 하고 정년이 대개 65세지요. 뭐 그 전에도 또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뒤에 정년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남은 시간은 동력을 하면서 월급을 완전히 이제 줄여서 절반만 받고 그러면서 동력하는 식으로 뭐 이렇게들 하는 이제 회사들도 있는데 참 그 신사적이지 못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까지 정말 걱정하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고 한국 교회가 왜 이렇게 모범을 못 보이고 이기주의적으로 나아가는지 또 어두운 그림자를 자꾸 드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